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이제 벌써 유월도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데 박서진 가수 여전히 칠월에도 동서남북 흥할 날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육십 회 경북도민체육대회 전야제 희망 콘서트가 오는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날 포항 운하관 형산강변 축구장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이날 축하 공연에는 박서진 가수와 거미, 비오, 김용림, 지원이, 최성이 출연해 포항의 형산강변 일대를 흥분의 도가니로 또 한 번 포항을 들썩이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이며 칠월 일일부터 선착순 천 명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행사 당일 선착순 사천 명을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답별님들은 희망 콘서트에 참여하고 제육십 회 경북도민체전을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북체전 전야제 희망 콘서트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되며 사전 티켓은 경북도민체육대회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날도 답별님들 많은 참여와 함께 박서진 가수를 응원하고 멋진 추억 만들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
제육십 회 경북 도민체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열리는 경북 도민체전에 희망특별시 포항에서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경북 도민체전을 위해서 성공기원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날짜가 언제냐? 칠월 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포항 운하관 형산강변에서 열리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희망특별시 포항 화이팅! 선수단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